안녕하십니까, 온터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김제시 금산면 청도리에 왔습니다. 여기는 어, 모악산 한 줄기인데요. 어, 오늘 소개할 묘소는 어, 인정상관이란 분입니다. 에, 종교인이라고 해야 될지요. 어, 저도 인터넷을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어, 전설적인 그런 그 행적을 많이 남기신 분이라고만 느껴지고 어, 잘 알 수가 없는 분입니다. 사실은. 어, 어쨌든 여, 이 자리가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한번 왔었는데요. 어, 굉장히 주변 사세가 어, 풍수적으로 한번 볼만해서 오늘 또 한번 와봤습니다. 자, 묘소 앞으로 이동해 하겠습니다. 자, 비석에는 어, 인정상관 여본주 대성지 이렇게 예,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뒷면이라든가 옆면에는 어, 다른 게 새겨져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옆에가 이제 금산사 들어가는 길목인데 <clears throat> 막 음악 반주도 들리고 조금 에, 난감합니다. 에, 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묘소 뒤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묘소 뒤편인데요. 역시 오늘 또 어, 역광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 앞에 저기 호수가 어, 하얗게 반짝반짝 거리는데요. 예, 거기를 이제 파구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가 예, 경유방입니다. 예, 경유방이면은 어, 경유방으로 물이 나가고요. 어, 물은 어, 좌측에서, 어, 좌측에서 발원해서 묘소 앞을 지나 여기로 이제 빠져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유방으로 물이 나간다 보면은 이제 향은 예, 곤신방으로 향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묘소는 우선은 이제 향은 향결에는 맞지 예, 않습니다. 자, 우측에 보면은 이게 제비산인데요. 그 일반 뭐 날아다니는 제비가 아니고 그 임금제자에다가 그, 그 뭡니까? 어, 그 제우 비자인가요? 어, 그 비자를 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름 자체가 큰 이름이죠. 제비산. 자, 제비산이 이렇게, 어, 백호로, 어, 우뚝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청룡은 역시 이제 모악산에서, 어, 출발한 이제 산맥이, 에, 파구까지 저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청룡과 백호가 서로 이렇게 두 손을 맞잡듯이, 에, 닿을 듯 말 듯 이렇게, 어, 그런 상태입니다. 물론 저기에 가면은 상당히, 에, 넓게 도로가 나 있지만은 여기에서는 이제 그렇게 보입니다. 좀 조붓하게 보이는 거죠. 자, 이렇게 산맥이, 어, 그 오, 육 년 전에 왔을 때도 이 그 청룡이, 예, 이렇게 나직하게 저 파고 있는 데까지, 예, 가는 걸 보고, 어, 상당히 이게, 예, 풍수의 표준처럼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자, 백호는 우뚝하고요. 자, 묘소 그 뒤쪽에서 보면은 좌측, 에, 좌측에서 이제 서서 지금 찍는 건데요. 여기는 입수룡이 사실은 뒤쪽은 입수룡이 없습니다. 음, 없고 이렇게 좌측에서, 어, 입수룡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어, 잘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어, 용이, 어, 행용을 합니다. 상당히 길게, 어, 위도 있고 기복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저기 보이시면은 여기 묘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행용을 하다가, 예, 바로 저기, 어, 입수처에서 바로 방향을 꺾어서 이제 저, 어, 비석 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바로 묘를 썼는데요. 어, 한 일 절이나 이 절 정도 내렸었으면은, 예, 더 생기가 강한 곳인데 그게 좀, 어, 안타깝긴 합니다. 방향은 그렇다 치더라도, 음, 굉장히 저기 묘소 앞이, 어, 생기가 강한 곳입니다.
자, 묘소 앞으로 가겠습니다. 자, 모악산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서 한 줄기가 갈라져 내려서 이제 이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어, 아주 잘 내려왔습니다. 보기에도. 어, 그래서 이제 묘소를 한 일 절, 이 절 정도 내려섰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참고로, 어, 이 인정상관님은 여자분이십니다. 음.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에서 검색해 봐도 알겠, 아시겠지만은, 어, 아주 뭐랄까 평범한, 어, 할머니의 모습이신데요. 천구백오십사 년에 돌아가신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천팔백팔십칠 년에 태어나셔서, 어, 천구백오십사 년에 돌아가신 걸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소리가 들리시겠죠? 오늘 참 난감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는 사 층으로 쓴 것 같습니다. 음, 향결로, 어, 향결을 따지지 않고, 어, 묘자, 유향으로, 어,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보시면은, 음, 앞에 네, 저수지가 이제 여기가 저수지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 물도 팔 층으로 봐야 되는데요. 여기 팔 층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어, 유향입니다. 어, 유방 쪽에서, 어, 물이 이제 그쪽으로 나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경유방이 파우가 되면은 이제 향은, 어, 간좌 곤향이나 가-, 아, 간좌 곤향이나 인좌 신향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어, 녹존소수 자생향이 됩니다. 음, 녹존소수 자생향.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방향이, 어, 이 방향이 되는데요. 이게 보면은 여러분들 여기, 어, 고압선 탑이 보이실 겁니다. 그 정도가 이제, 예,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묘소가, 음, 수맥도 없고요. 어, 생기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곳에, 예, 모셨는데, 자, 향결로 보면은 조금, 어, 벗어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뭐 실제로는 또 맞게 모셨는지도 모르죠.
여기는 이제 종교적으로 그 여기 이거 지나면은 이제 그 증산교 어, 그 오리알터가 있습니다. 오리알터 그 증, 증산교 본부가 있고요. 여기는 뭐 그 대순진리교인 것 같아요. 잘 모르지만은 굉장히 크, 그 큰 기와지붕에 에, 건물이 여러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기 증산교 시절에 활동하셨던 뭐 고수부란 분의 묘소가 또 여기에 예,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처음에 어, 향결을 배우고 그거를 어, 확인하러 이제 다니는 어, 때, 다닐 때 예, 방문했던 묘소들이라 예, 기억을 합니다. 자, 자, 아주 묘소가 어, 관리를 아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 몇 년 전에 왔을 때 그 모습과 어, 차이가 없고요. 어, 잔디도 상태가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어, 지금까지 어, 인정상관 어, 여본주님의 예, 묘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